안녕하세요. 자미원 한의원의 원장 허정원입니다. 오늘은 불면증이 있는 분들이 조금 헷갈려 하시는, 불면증이 있을 때 이거를 해야 돼? 해도 돼? 아니면 하면 안 돼? 헷갈릴 수 있는 그런 행동들에 대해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려볼까 하는데요. 첫 번째가 술입니다. 술을 마시면 될까요? 안 될까요? 어떤 사람들은 그냥 마시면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어디서는 또 잠 안 올 때 그냥 술 한 잔 괜찮지 않아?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제가 봤을 때는 잠이 안 올 때 와인 한 잔이라든지 막걸리 한 잔 정도 가볍게 한 잔 드시는 정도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극도의 어떤 긴장 상태를 경험을 하고, 그리고 그 긴장이 풀리지 않은 상태에서 잠이 잘 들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가볍게 술을 한 잔 마셔줌으로써 그 긴장을 풀어주고 몸의 이완을 도와준다라는 측면에서는 나쁘지 않습니다. 다만 이렇게 술을 마시는 행동 자체가 매일매일 반복된다거나 잠을 자기 위해서 나는 술을 꼭 마셔야 된다라는 쪽으로 생각이 자꾸 바뀌어지고 술을 마시는 습관이 만들어지면은 그거는 좋지가 않습니다. 그 좋지 않은 습관 때문에 마시지 말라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지요. 근데 어느 정도는 수면에 도움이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내가 긴장이 풀리지 않아서 안정제를 먹을까라고 한다면 차라리 안정제보다는 와인이나 막걸리 한 잔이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비정기적으로 간헐적으로 긴장이 풀리지 않아서 잠이 힘들 때만 가끔 먹는다라는 기분, 그렇게 드시는 거는 도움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운동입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잠이 안 오면 운동을 해야 된다라고는 다들 인지는 많이들 하시는 것 같아요. 주변에서 그렇고 여러 어떤 인터넷상으로도 잠이 안 오면 운동을 해서 잠을 자게끔 만들어라 라는 얘기를 꼭 하죠. 근데 문제는 운동은 하는 게 맞습니다. 하는 게 맞는데 적당히 한다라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운동이 너무 과해지게 되면은 피로도가 커지게 되고 그로 인해서 오히려 잠은 방해를 받을 수가 있기 때문인데요. 또 하나는 저녁 시간에 너무 과격한 운동을 하시게 되면 우리 몸의 교감신경이 지나치게 항진이 돼서 그 항진된 교감신경이 떨어지지를 않게 되면 오히려 잠이 더 안 온다라는 얘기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운동은 하는 게 맞습니다. 맞지만 과하지 않게 하는 것이 중요하고 운동을 하는 시간대도 중요하다라는 거. 그리고 또 하나는 잠을 계속 못 자서 피로가 누적이 되어 있을 때는 매일 똑같은 운동량을 고수할 게 아니라 많이 지쳐있고 피곤할 때는 그 운동량도 좀 줄이는, 매일같이 1시간씩 운동을 하는 게 아니라 그날그날 컨디션 따라서 힘들면 30분 정도만 하셔도 되고, 그런 어떤 지혜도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는 커피인데요. 요즘 다들 커피를 좋아하시고 모임을 가거나 어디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항상 커피를 많이 마시게 되는데, 이거 안 마실 수도 없고 마시자니 좀 그리고 찝찝하고 그래서 고민을 많이들 하십니다. 커피의 경우 이 반감기가 한 5시간 정도가 되거든요. 무슨 얘기냐면 커피가 몸에 들어와서 카페인이 우리 몸에서 배출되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이 5시간 정도 걸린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아침에 모닝커피 연하게 한 잔 마시는 정도는 괜찮습니다. 그런데 오후 시간에 5시, 6시, 7시 저녁 시간에 마시는 커피는 잠을 방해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시는 게 좋고요. 이론적으로 반감기가 5시간이라고 하지만 사람에 따라서는 그 반감기가 5시간이 아니라 15시간, 20시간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아침에 먹었던 커피가 밤에 잠자리에 들 때까지 계속 몸에 남아 있어서 수면을 방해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개인차에 따라서 커피는 아침에만 마시는 정도까지는 괜찮은데, 만약에 이렇게 예민하신 분이라고 한다면 아침 커피조차도, 모닝커피조차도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낮잠인데요. 대부분 낮잠을 자면 밤잠을 못 잔다는 생각이 아주 강해요. 그래서 낮잠은 절대로 안 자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불면증을 앓고 있는 분들을 보면은 열의 아홉은 낮잠 안 자요, 혹은 낮잠은 이때까지 자본 적이 없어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근데 낮잠은 오히려 불면증 치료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것 또한 약간의 요령을 피워야 되는데요. 낮잠을 잘 때는 30분 이내, 10분 정도, 15분 정도 잔다라는 기분으로 취해주는 게 좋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조금 불편한 자세, 의자에 앉아서, 소파에 앉아서, 혹은 엎드려서 이렇게 짧게 짧게 취해 주시는 것이 좋고요. 이렇게 낮잠을 자게 되면 몸의 피로도가 확 줄어들기 때문에 너무 피곤해서 잠을 자지 못하는 그 상황을 막아줄 수도 있고, 어제 잠을 못 자서 부족한 수면을 보충해 줄 수도 있기 때문에 낮잠을 자는 것은 좋은 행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불면증이 좋아질 때 보면은 밤잠도 밤잠이지만 낮잠이 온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세요. 그러니까 불면증을 치료하다 보면은 좋아지는 신호가 낮잠으로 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신호가 왔을 때 이 낮잠을 자야 돼요, 말아야 돼요 라는 질문도 많이 하시는데요. 저는 적극적으로 주무시라고 얘기를 합니다. 10분 이내, 30분 이내, 짧게 짧게 불편한 자세로 낮잠 취하기는 불면증 치료에 도움이 되는 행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스마트폰인데요. 일단 스마트폰은 안 보는 게 정답입니다. 잠자리에 누워서 스마트폰을 보는 것 자체는 수면을 방해합니다. 각성을 유도하기 때문에 잠을 방해하는 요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스마트폰을 보는 것은 나쁜 행동. 대신 스마트폰을 듣는 것은 수면의 불면증 치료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걸 저는 강조를 드리는데요. 스마트폰으로 책을 듣는다거나 아니면 영어 회화를 듣는다거나 인터넷 강의를 듣는다거나 요즘 막 유행하는 어떤 그런 좋은 내용의 강의들을 듣는다, 명상을 듣는다, 화이트 노이즈, 백색 소음 같은 걸 듣는다. 듣는 용도로 활용하는 거는 불면증 치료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는 잠이 안 오는데 잠잘 시간이 됐어요. 자, 이럴 때 누워야 돼요, 말아야 돼요? 어디서는 피곤할 때까지, 졸릴 때까지 그냥 계속 자지 말고 버티다가 버티다가 졸리면 들어가서 누워라 라는 얘기를 하는 데도 있고요. 아니면 일정한 시간에 취침 시간에 들어가서 누워라 라고 얘기하는 데도 있어요. 그죠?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잠을 잘 때가 돼서 취침 시간이 되면 들어가서 불을 끄고 눕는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불을 끄고 누운 상태에서 대부분은 자, 이제 불을 끄고 누웠으니까 잠이 들어야 돼. 근데 잠이 안 와? 어? 왜 이러지? 다시 일어날까? 아니야, 그냥 누워 있을까? 계속 고민을 하고 갈등을 하면서 불안해하고 긴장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취침 시간이 되면 잠자리에 들어가십시오. 불을 끄고 잠자리에 들어가는데 불을 끄고 누운 상태에서 생각을 조금 달리 하셔야 돼요. 무슨 얘기냐면 잠자리에 누웠다라고 해서 내가 바로 잠을 들 수 있다, 자야 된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잠 들기 위해서 필요한 에너지를 충전하는 시간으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30분일 수도 있고 1시간일 수도 있고 2시간이 걸릴 수도 있어요. 근데 그 시간 자체는 크게 개의치 마시고요. 그냥 편하게 누워 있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몸의 긴장이 풀리고 피로가 조금 풀려나가면서 오히려 잠들 확률은 더 높아지거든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스마트폰을 활용해서 듣는 걸 하면서 눈 감고 누워 있는다라고 한다면 잠을 이루는데 더 도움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일곱 번째로 야식인데요. 나는 배가 불러야지 잠이 잘 온다라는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잠들기 전에 좀 많이 먹고 배가 그득 찰 정도로 먹어야지 잘 잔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도 있는데, 포만감을 느끼면 잠이 더 잘 온다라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 야식이 과식으로 넘어갔을 경우에는 수면 중에 더부룩함 때문에 자다가 깬다거나 수면의 질이 떨어지거나 야간에 소변이 마려워서 잠을 깨게 되는 확률이 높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야식 같은 경우에는 하지 마라라기보다는 하기는 하는데 그냥 허기를 때울 정도의 식사, 뭐 바나나 하나 정도 먹는다거나 아니면 뭐 누룽지 뭐 하나 정도, 누룽밥 같은 거 조금 먹는다거나 아니면 가볍게 그냥 죽 뭐 이 정도, 우유 한 잔에 바나나, 이런 식으로 허기를 때울 수 있을 정도의 양만 드시고 잠자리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수면 중에 수분이 많이 빠져나가기 때문에요. 땀으로 주무시기 전에 미지근한 물이라든지 약간의 차, 이뇨작용이 없는 그런 차를 조금 드시고 주무시는 것도 좋습니다. 여덟 번째로 피로인데요. 내가 피곤하지 않아서 잠이 안 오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들을 많이 하세요. 그래서 몸을 엄청나게 혹사시키고 운동뿐만 아니라 뭐 약속도 만들고 사람들 만나고 또 뭐 일도 하고 엄청나게 피곤하게 만들면 잠이 더 잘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이거는 아닙니다. 적당한 피로는 수면에 도움이 되지만 과도한 피로, 너무 심한 피로는 수면을 방해해요. 잠을 방해하기 때문에 불면증 치료에 있어서는 오히려 나쁜 요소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피로는 적당한 정도, 너무 피곤하다 싶으면은 운동도 줄여야 되고요, 활동량도 줄여야 되고 낮잠도 자야 된다라는 거, 아니면 눈을 감고 누워서 편하게 휴식을 취해주는, 피로를 풀어낼 수 있는 시간을 많이 가져주는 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아홉 번째로 잠들기 전에 책을 읽는 건 어떤가요? 이건 좋습니다. 잠들기 전에 그 독서를 하면서 잠에 대한 어떤 긴장이나 불안을 풀어내고 책에 빠져드는 거 좋은 습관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책 내용이 너무 재밌어 가지고 밤새 책을 읽었다라는 얘기가 나오지 않을 그런 주제를 가진 책, 그러니까 너무 재밌는 소설책은 조금 피하시는 게 맞을 거고요. 그죠? 약간은 좀 지루하고 뭐 재미없고, 읽다 보면 아우 졸려, 무슨 강의를 듣고 있는 듯한 그런 내용의 책이 더 좋을 거고요. 눈이 너무 피곤해 가지고 내가 책을 보고는 싶은데 책을 읽으면 눈이 너무 피곤해서 내가 이거는 못하겠다라고 하신다라고 한다면 저는 일기를 쓰라는 얘기를 좀 많이 권해드리고 싶어요. 뭐냐면 잠들기 전에 생각이 많아서 잠이 많이 안 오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런 분들은 책을 읽는 것보다 차라리 그 시간에 잠들기 전에 잠깐 큰 종이에다가 내가 생각하고 있었던 내용들, 걱정하는 내용들을 그냥 낙서하듯이 끄적끄적 한번 적어보는 거죠. 그렇게 하는 것만으로도 불안감이라든지 긴장감은 내려가면서 몸이 이완되는 경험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 상태에서 잠자리에 들게 되면 머릿속이 훨씬 더 간단 명료해지고 생각의 어떤 가지가 확 줄어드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10번째, 기상시간을 일정하게 만들어야 된다. 이거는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 기상시간을 일정하게 만들어야 되는 사람들은 잠을 못 자는 사람이라기보다는 수면 리듬이 뒤로 밀려있는 분들인 경우에 해당됩니다. 무슨 얘기냐면 잠을 자는 게 문제가 없어요. 근데 시간이 새벽 3시나 4시가 되어야지 잠이 들고, 그렇게 잠이 들고 나면 11시, 12시가 되어야지 일어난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그 수면 리듬을 바로 맞추기 위해서 기상시간을 9시건 10시건 일정하게 맞춰줘서 잠드는 시간도 새벽 3시가 아니라 1시, 12시 이렇게 당겨질 수 있도록 조절을 하는 게 맞거든요. 그리고 불면증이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렵게 어렵게 새벽 4시에 잠이 들었어요. 근데 7시가 됐는데 일어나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일어나는 경우가 있잖아요. 이게 잘못됐다라는 겁니다. 새벽 4시에 가까스로 잠이 들었으면 7시가 됐다 하더라도 내가 이어서 더 잘 수 있다라고 한다면 8시, 9시 정도까지 한두 시간이라도 더 잘 수 있다라고 한다면 그때는 잠을 더 자는 것이 맞습니다. 수면 시간을 보충해 줄 수 있다는 측면도 있고요. 수면 리듬의 문제가 아니라 지금은 어떻게든 간에 내가 잠을 잘 수 있는 능력을 1시간이라도 더 이어서 잘 수 있는 능력을 키워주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럴 때는 아침잠을 조금 더 잔다라는 기분으로 늦잠을 주무셔도 괜찮습니다. 오늘은 불면증이 있을 때, 불면증을 치료하려고 할 때 내가 여러 정보를 통해서 획득한 이런 행동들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라는 고민을 가지고 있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한번 영상을 준비해 봤는데요. 이 영상을 참고하셔가지고 해야 되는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들을 좀 구분을 하셔가지고요. 불면증 치료에 도움이 되는 생활 습관들을, 행동들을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